지도. 나 지도가 많다고. 자, 나 이것도 할 줄 알아. 업그레이드 하자. 야.
Long day.
나이스. 미완료.
Stay vigilant.
좋아.
God Slayer.
응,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이거 하고. 자. 아, 여기 있다. 이거 할 때. 아, 아니. 큰일 날 뻔했네. 와우. 진화 여부로. 노출 유발? 노출 유발이라는 저기가 있나 보네.
God Slayer.
뭐 상관없어. 그냥 그 전에 죽여버리면 되니까. 네. 이거 이쁘죠? 이쁘지 않아요? 아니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사냥하는 거. 그래야지, 아, 부골이 되게 예쁘다는 걸 느끼시니까. 이거 또 보여드려야지. <laughs> 이거 봐봐요. 이 스킨 쓸 때 완전, 완전 예뻐요. 이것 때문에 제가 부골을 했습니다. 와, 봐봐요. 이거 상자 까야 돼요. 상자 무시하면 안 돼. 이렇게 오브 가끔씩 이렇게 좋은 거 줘서 무시할 수가 없음. 1400, 1400. 주문서. 어? 카오스 피해를 준다. <clears throat> 저 이거 해볼게요. 아, 왜요? 왜 낭패를 봐요? 왜요? 왜요? 아, 진짜요? 바닥 보고 하는 그런 게 있나요? 아, 알겠습니다. 제가 패턴 나오기 전에 죽일게요. 아, 바닥 저기 뭐 있구나. 아, 저 의식. 이거 의식 좋더라고요. 가끔씩 여기 카오스 같던데요. 비싼 템도 뜨고, 이거 해야 돼.
부페로 패턴 스킵이요? 패턴 스킵은 또 뭔가요? 아, 제가 단어를 아직 잘 몰라요.
계란말이
Divine도 최근에 divine이 뭔지 알았어요. 아, 저기 발판 뜰 때 그 전에 죽이는, 저기가 돈이 많이 든다는 뜻이군요. 신성한 거래. 신성한 거면 당연히 가져야지. 요. 상자 깔게요. 아, 그럼 패턴 나오는데 나오면은 그냥 도망가는 게 낫겠네요. 도망치겠습니다. 그 패턴 뭔지 궁금하긴 한데 그거 나오면 바로 런할게요. <laughs> 아, 돈이 많이 들면은 그냥 런해야지. 아직 그런 걸 못 봐가지고 제가. 오케이. 여기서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하고 가야 돼. 의식보상 깨고 할게요. 일단 여기다 포탈 열어놓고, 이거 열어놓고. 2, 6, 1. 잠깐만. 좋은 건데? 여기다가 이거 이 능력치 발라가지고 써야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 이거 알았어요. 이거. 얘네들 저기 뭐지? 몹들 발판 같은 거 있는 거. 그거 있으면은 주변에 토템? 그거 있는 거. 있는 거라는 거. 아, 맞겠지. 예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 아니면 뭐 아닌 거고. 와, 이거 조심, 조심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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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. 예. <clears throat> 오케이, 깼어. 잠깐만. 저 잠시 이거 돈 얼만지 체크 좀 할게요. 예, 중요하거든요. 거친 대기 송곳. 여기 안 나오면은 별 의미가 없는 템인데. 아, 필터 끄고.
아, 이것도 끄고. 아, 아쉽게도 별 쓸모없는 템이었네요. 잠깐만, 지평의 orb? 이거 얼마짜리야? 지평의 orb. 나오긴 해. 나오긴 한데. 아, 0.5 카오스. 아, 안 먹어?
When I'm ready and not before.
일단은 저거 하자, 그래도. 포인트 모아놓자. 이거 의식 보상하는 거 있잖아요. 이 포인트 만약에 안 쓰면은 다음 의식 때 그 포인트 누적되어 있나요? 아니면 초기화 되나요? 아, 사라져요? 아, 그럼 무조건 사야 되겠다. 감사합니다. 만약에 누적되면은 나중에 좋은 거 나오면은, 아꼈다가 쓰지만, 아, 맵 바뀌면 끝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좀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. <laughs> 후덜덜덜. 왠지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아, 어딨지? <clears throat> 의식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. 이쪽에 있나 보다. 상자 까고 이런 거 다 죽이고. 어? 여기죠? 맞다. 나이스. 잠깐만, 일단 다 정리해. 뒷정리. 원래 이런 거 하려면은 다 정리를 하고 해야 돼. 무턱대고 덤비면은 죽음이야. 일단 가져가. 이따가 포션 바꾸자. 일단 좋은 포션을 먹었으니까. 오케이, 조심. 얘들아, 힘 줄게. 아, 내가 그동안 너네한테 버프를 안 해줬네. 가끔씩 해줘야 되는데. 스페이스바 좀 눌러. 오른쪽만 클릭하지 말고 <laughs> 스페이스바도 누르고 Q도 쓰고 그래야 돼. 나이스. 오브는 다 먹고. 어? 아, 이렇게 다 나오구나. 바로브 괜찮지? 4,500, 2,000. 아, 잠시만요. 얼음의 순수함. 잼도 비싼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 중요하니까 내가 또 놓치면 안 되니까 비싼 거. 아, 아쉽게도 그다지 좋은 게 아니었어요. 이거 돌리겠습니다. 죽음의 손길?
지필가. 연금술의 오브? 이거 괜찮은데? 잠깐만. 정제의 오브. 잠깐만, 내가 2,500원 있단 말이야? 2,500원으로. 죽음의 손길? 이거 얼마짜리지? 카드가 비싼 카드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또 놓치면 안 되잖아요. 이거 다른 건데? 죽음의 손길 카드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싸구려 나와봐요. 여기 안 나오면은 안 좋은 템이야. 절규하는 비참의 에센스. 얼마지? 아, 0.5. 의식의 파편. 아, 그럼 이거 먹어야지 뭐. 정제의 오브. 정제의 오브가 낫지. 정제의 오브 할게요. 어차피 다 떨어진다니까. 두 개 역시. 그래도 다행이다. 개당이 아니어서 다행입니다. 개당이 아니어서 다행이다. 아, 그거 혹시 그 소리 아니에요? 가끔씩 아이템 떨어질 때 둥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있거든요? 그 소리만 나만 열심히 달려가는데. <laughs> 아, 진짜요? 잘 들어봐야겠다. 잘 들어보겠습니다. 아, 궁금하다. 이런 거 먹을게요. 필요한 것들. 잠깐만. 진화 여부? 진화 여부 먹어? 응. 어차피 애기똥이니까 다 먹어.
When I'm ready and not before.
아, 알겠습니다. 둥 소리보다 더 좋은 소리가 나나? 혹시 딸랑딸랑 소리 나나? 경쾌한 소리? 아, 잠깐만. 상자 까야 돼. 보통 좋은 소리, 좋은 거면은 아니면 뚜둥? 템이 떨어질 때 뚱 소리가 나니까 더 고급지게 두둥 <laughs> 이런 소리인가? 왠지 딸랑? 이런 소리는 아닌 것 같아. 느낌상. 아, 두둥탁이에요? 아, 알겠습니다. 야, 묵직한 소리군요. 오케이, 오케이.
잘 들어봐야지. 아, 여긴 제조법 그런 거 안 주네? 뭐 안 줘도 상관없어. 와, 고맙다 얘들아. 이제 다 갈 거니까 이거 다 먹어.
Too much clutter.
마을로 갈 거니까. 자, 지도 완료. 오케이, 가자. 두둥탁. 아, 궁금하다. 그 소리 나면은 얼마나 좋을까. 일단은 템부터 팔게요.
Long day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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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저 여기다가 뭐야 이거?
Got my eye on you.
야수 관련된 거구나? 아, 아까 그 아저씨가 와가지고 5마리인가 4마리인가 잡았으니까 그거에 관련된 게 또 뭐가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그 아저씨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 넣고. 2080 이거 맞지? 아니 잠깐만. 아니야 잠깐만, 나 좋은 거 먹었어. 이거잖아. 아, 나 큰일 날 뻔했네. 좋은 거 2600. 그치? 퀄리티가 있어. 퀄리티가 있는 게 좋은 거야. 보니까 퀄리티가, 잠깐만, 이거를 잘 생각해놔야 돼. 이거를 진화부터 면제해야 되나? 잠깐, 진화를 시키고. 우와! 이런 것도 있네? 여기다가 변화가 뭐였나? 맞겠지? 아니 잠깐만. 근데 내게 중요하잖아. 잠깐만, 이거에 떠야 되는데? 이걸 한 번 더 해야 되나? 잠시만요. 이게 나와야 되는데? 타락, 출혈, 피면역. 아, 맞아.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해. 업그레이드니까 진화야. 그렇게 생각해야 돼. 이 변화는 능력치를 변화시키는 거다. 응. 나왔다! 오! 잘 떴어요. 괜찮아, 괜찮아. 상급으로 떴습니다. 이거 넣어놓고, 이거 먹은 거, 이 보석은 여기다가, 아, 보석도 되게 많네. 아, 이거 나중에 볼게요. 아직 여기까지는 머리가 안 돌아가서 여기는 아직 잘 모르는 단계라 일단은
When I'm ready and not before.
지도 도는 거부터. 지도가 여기 다 했는데? 이거만 하면은? 나이스. 아, 이거 하나 둘게요. 그치? 회색깔이니까 잠깐만. 이 흐린 색깔이면은 맞아. 하나가 안 되는 거야. 여긴 다 있고, 오케이, 오케이. 여긴 두 개만 하면 된다. 두 개만 하면 되고, 여긴 다, 이게 내가 하는 거고. 오케이. 3단계 끝내자. 자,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할게요. 잠깐만. 3등급이면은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. 파란색으로 진화 여부로 이렇게. 넹. 맞아요. 미하려면은 무조건 돌아야 되는 거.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색깔이 아닌 것들은 완료 안 된 거. 흐린 색깔이면 하나가 안 된 거. 어젠가? 터득했습니다. 그게 무슨 고수예요? <laughs> 그게 무슨 고수입니까? <laughs> 후달달달. 아, QWER. 오케이, 다 했어. 얘들아, 뒤처리 빨리 해. 나 이거 상자 먹어야 되거든? 간다. 고. 튀어. 감사합니다. 오브. 와, 오브 중요하거든요. 템 저기 막 뒤지고 볶고 다 해야 되니까. 오브가 배경음악이 들린다고요? 나 뭐 틀어놓은 거 없는데? 아, 게임 소리 말씀하신가? 아, 순간 저 유튜브 틀어놓은 줄 알고. 잠시만요. 레벨업 좀 하겠습니다. 아, 뭐야, 올챙이가 살아있었네. 스킬 찍었어요. 아, 이거 지금 못 찍는 게 그 있잖아요. 스킬 안에 막 꽃 모양 있잖아요. 그거 놓고 막 거기에 또 생기면은 그거 찍고 막 그런 거여가지고 그 빌드는 아직 그 꽃을 사야 되는데 그게 되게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네네네네. 아, 죄송합니다. 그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. 네, 꽃 모양 그거.
When I'm ready and not before.
네, 대형군주. 네네네, 그거.
그게 divine이라고 하더라고요. 되게 비싸서 그건 나중에 하려고 지금 스킬을 맡겨놓은 거예요. 네, 그래서 지금 못 찍고 있는 게 그 스킬입니다. 나중에 돈을 벌어서 지금 그래서 열심히 돈 벌려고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거 divine 아니에요? 이런 거 스킬. 그래서 그 꽃 모양 하려면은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? 내가 원하는 꽃 모양 스킬 하려면은. 그래서 안 찍었는데 그 비싸다고 들었는데 아닌가? 그래서 그거 <clears throat> 아직 안 보고 있는데. 네네네. 제가 이따가 한번 그거 열어볼게요. 어떤 스킬 저기가 필요한지. 아마 소환수 관련된 거지. 이거 불조심. 오! 이거보다 더 좋은 두둥소리라고 써. 두둥탁. 두둥탁이야. 아. 한번 볼게요, 제가 이거. 스페이스바 누르고. 아, 요. 아, 페이저님, 제가 특별히 VIP로 올려드렸어요. 디아블로부터 계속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제가 VIP 해드렸어요. 근데 이 VIP는 언제나 바뀔 수 있다는 점. 갑자기 사라지면은 <laughs> 아, 그렇구나 하고 알고 계세요. VIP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. 내 마음대로. <laughs>
When I'm ready, And not before.
계속 봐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그거 달아드린 거예요. 이상한 짓 하면 바로 뺄 거예요. <laughs> 아, 제 마음입니다. <laughs> 제 마음이에요. <laughs> 아, 지금 그래서 아싸, 카드 먹었다. 원래 그런 거예요. 인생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. 잘해야지. <laughs> 아, 해드렸잖아요. 아, 100렙 찍었잖아요, 저. <laughs> 부들부들. 부들부들. <clears throat> 대박, 카오스 오브! 아, 아니, 아니야. 아, 저 이 카오스 오브 하나에 그렇게 막 날뛰는 사람 아니에요. 아, 별거 아니네. <laughs> 아, 별거 아니다. 아유, 진짜, 아유, 별거 아니네. 뭐야, 뭐야. 여기까지 왔네. 아우, 별거 아니에요. 아우. 스페이스바. 아, 맞아, 맞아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다들 초반에 다 몰라잖아요, 솔직히. divine이 처음부터 그 뭐지, 공략법이나 그런 거 보면은 다들 챙기라고 하는 게 카오스 챙기세요. 카오스 쓰시면 안 됩니다. 카오스가 거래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카오스는 챙기셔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알려주셔요. 진짜. 다들 유명한 고수분들께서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솔직히 divine이란 단어는 못 들었어요. 초반에는. 초반 공략법에 보면은 다들 카오스, 카오스, <laughs> 카오스. 이게 세뇌가 되어 있음. 제가 유튜브를 진짜 여러 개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다들 카오스니까 아, 카오스가 중요한구나. 그게 습관처럼 됐어요. 네.
How's the trail?
근데 그거보다 더 귀한 저기가 있다는 걸 깨달았죠. 근데 자꾸 반응해요. 이 초반에 <laughs> 그 카오스 볼 때마다 그 느낌, 그것 때문에 몸이 먼저 카오스다! <laughs> 이렇게 돼버려요, 진짜. 아, 진짜 나도 모르게 반응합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When I'm ready and not before.
몸이 먼저 나가요. 나도 모르게. <laughs> 아, 진짜 무서운 거네.